어떤 내가 잡고 있는 것들을 발견하셔야 돼요. 내면에서. 그게 공부예요. 그게 깨어나는 여정이지 누가 대신 공부를 시켜주지 않아요. 주구장창 법문만 듣는다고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고, 물론 그게 힌트가 됩니다. 힌트가 돼. 자기 분별을 돌아보게 하는 힌트인데, 중요한 거는 뭐냐? 자기가 깨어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게 어떤 법문을 들어서 깨어나든 간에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깨어나든 간에 중요한 건 뭐냐? 깨어나는 거야. 누가 깨어나? 자기가 깨어나는 거예요. 자기가 잡고 있는 것에서 깨어나는 거예요. 따로 있다고 여겼던 거는 우리가 잡게 돼요. 공부의 속성이에요. 왜 잡느냐? 따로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잡는 거예요. 우리가 내 거를 막 이미 내 건데 그거를 막 애지중지 막 그러진 않거든요. 이미 내 건데 잃어버릴 염려가 없는 거를 우리가 막 애지중지하지 않아요. 남의 것만 탐내지. 자기 거는 탐 안 내잖아요. 이미 내 거니까. 근데 이미 이 마음의 분별이라는 거를 깨닫게 되면 그거는 나한테 내가 이렇게 막 따로 두고 애착하거나 막 애지중지 안 해요. 따로 두는 거, 내 거 아닌 거, 잃어버릴 것 같은 것만 우리가 집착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깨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자꾸 우리가 그거에 집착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걸리고 남아있고 따로 있는 듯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다면 그거를 좀 면밀하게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면밀하게. 그게 동굴을 통과하는 과정이다. 그래서 남김없이 결국은 마음밖에 하나도 없구나. 모든 것이 이 마음의 분별이구나라는 거를 딱 깨닫게 되면 잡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게 돼요. 마음도 없는 것 같아. 공부라는 것도 따로 없게 되는 거예요. 사람도 없어요, 거기에는. 모든 것이 있다. 그것도 망상입니다. 사람도 없고 여자도 없고 남자도 없으니까 모든 것이 다 아니에요. 모든 것도 없어요, 거기에는. 그것도 마지못해 표현한 거예요. 근데 모든 것이 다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. 그게 따로 있으면 안 돼요. 공부라는 것도 따로 있으면 안 되고, 어떤 존재도 따로 있으면 안 되고, 어떤 경험도 따로 있으면 안 되고, 시간, 공간, 그게 따로 있으면 안 돼요. 따로 있으면은 그게 마음의 분별이라는 걸 보셔야 되는 겁니다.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. 깨어나야 돼. 남김없이 깨어나라. 밀밀하게 깨어나라.